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금 출시 후 최저가인 제품들 몇 가지 간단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쿠팡 노트북 가격이 상당히 자주 바뀌기 때문에 혹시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 품절이 되었거나 가격이 변동될 수도 있습니다. 아쉽게 특가를 놓치셨다면 채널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거나 동네전파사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할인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ASUS 터프 A 십사 알티엑스 오공육공 모델입니다. 작년에 처음 나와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터프 시리즈의 경량형 모델로 올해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하고 출시되었습니다. 지금 최대 할인 가격이 백오십구만 원으로 출시 후 가장 저렴한 가격인데요. 오늘 하루만 적용되는 가격이고 한정 수량 할인이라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은 가격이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합니다. 할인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는 방법은 동네 전파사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이육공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했고 십사 인치 큐에이치디급 디스플레이는 사백 니트 밝기에 sRGB 백 퍼센트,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의 G-Sync를 지원합니다. 기본 램도 삼십이 기가로 넉넉하고 무게는 일 점 사육 킬로그램으로 십사 인치급 게이밍 노트북 중 가장 가볍습니다. 성능 좋고 가벼운 게이밍 노트북 찾으신다면 딱 적당한 모델입니다. 에이치피 오멘 십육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최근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지금 가격이 더 내려갔습니다. 오멘은 같은 브랜드의 빅터스보다 더 상급 모델인데요. 비슷해 보이지만 제품의 소재나 build quality, cooling 시스템, 포트 구성 등 모든 부분에서 더 좋은 모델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엑스에 알티엑스 사공육공 탑재했고 윈도우 십일 포함한 구성으로 현재 백이십일만 원에 구매 가능한데요. 보통 Freedos와 윈도우 포함 모델 가격 차이가 십오만 원 정도 하는 걸 생각해보면 Freedos 백오만 원 정도 체감 가격입니다. 비슷한 스펙의 빅터스 Freedos 모델도 백만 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무조건 오멘 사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재고가 몇 개 없어서 금방 품절될 수도 있긴 한데 혹시 품절되었다면 재입고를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노버 리전 파이브 슬림 십오 알티엑스 오공육공 모델입니다. 원래 작년까지 리전 슬림은 십사 점 오 인치 모델로 나왔었는데 이번엔 십사 인치급도 아니고 십육 인치도 아닌 십오 점 일 인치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마 십사 인치는 좀 작아서 아쉽고 십육 인치는 크다고 생각하는 소비자들의 니즈가 좀 있었던 모양인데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이육공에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을 탑재했는데 십오 인치급 크기라 그런지 티지피는 최대 수치인 백십오 와트로 넣어줬고 에스에스디와 램 슬롯도 두 개씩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키보드도 십사 인치에서는 풀 배열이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십오 인치급이라 풀 배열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일 인치 WQXGA 해상도의 올레드 패널이고 오백 니트 밝기 피쓰리 백 퍼센트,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에 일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를 지원합니다. 현재 기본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 램 이십사 기가 구성에 최대 할인가 백육십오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엠에스아이 스워드 십칠 에이치엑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모델입니다. 신형 모델은 아니지만 지금 스펙 대비 가격을 보면 나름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데요. 씨피유는 아이 나인 일삼구팔공 에이치엑스로 십삼 세대 모델이지만 플래그십 모델이라 십사 세대 최상위 모델인 아이 나인 일사구공공 에이치엑스와 동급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오공육공과 동급 성능의 알티엑스 사공칠공을 탑재했고요. 디스플레이는 시원시원한 십칠 인치급 대화면인데 큐에이치디급 해상도에 사백 니트 밝기, 피쓰리 백 퍼센트 색역, 이백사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상급 스펙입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백육십육만 원에 구매 가능한데요. 시즈 모드용으로 사용할 화면 큰 게이밍 노트북 찾으시면 가성비로 괜찮아 보입니다.